자, 이제 2008년 4월 고3 학력평가 나형 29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가 좀 길게 나와 있네요. 한번 차근차근 읽어볼게. 자, 어느 제과회사에서 표와 같이 구성된 고소한 세트랑 달콤한 세트를 판매하고 있대요. 자, 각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 사탕 한 봉지당 500원, 800원이래. 그러면 봐. 우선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것은 과자. 얘가 지금 이제 얼마라고요? 요놈이 지금 이제 500원이야. 요놈이 지금 이제 500원이고 사탕은 지금 이제 한 봉지에 얼마가 되는 거야? 요놈은 지금 이제 800원이다. 이렇게 지금 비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고소한 세트가 10개 필요하고요. 달콤한 세트는 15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필요한 금액은 얼마냐? 이걸 지금 물어보는 행렬을 구해주자는 얘기야. 자, 그럼 잘 봐. 보기들을 먼저 한번 가만히 봅시다. 자, 보기를 보게 되면 여기에는 500이 누구야? 과자값이야. 근데 봐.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제 요 행렬을 가지고 내가 계산하다 칩시다. 자, 이걸 보면서 먼저 한번 찾아봐. 괜찮아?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어요. 자, 그럼 봐. 여기에 500이 있고 여기에 800이 있어. 얘가 지금 이제 5, 1, 2, 4가 있어. 자, 그럼 잘 보세요. 여기에 있는 의미를 먼저 좀 파악을 해줘야 되거든. 자, 먼저 첫 번째, 여기 5는 뭐야? 아, 얘는 고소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입니다. 요 놈은 지금 이제 뭘 의미한다고? 얘는 고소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 괜찮지? 그 다음 여기에 있는 2는 봐. 여기에 있는 2는 달콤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야. 달콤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 맞습니까? 근데 한번 보세요. 얘가 지금 이제 1 곱하기 2 행렬 되고 얘가 지금 2 곱하기 2 행렬 될 거니까 어차피 곱셈은 가능한데 이때 곱하는 게 이거잖아. 자, 요 놈이랑 요 놈 곱해주는 거지? 그러면 그래, 과자는 500원이니까 달콤한 고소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의 비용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봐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800은 원래 누구의 비용이야? 사탕의 비용인데 요 놈이랑 지금 이제 누가 곱해지는 모양꼴로 만들어지죠? 아, 그래. 얘가 지금 두 개가 곱해지는 거야. 근데 얘도 지금 과자잖아. 과자는 800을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요놈 자체는 계산이 안 맞다는 얘기야. 이거 두 개 곱하면 고소한 세트에 들어가는 과자의 비용 계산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놈은 누구랑 계산돼야 돼? 실제 여기 있는 사탕과 계산되어야 되는 거 맞지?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얘랑 얘를 계산하고 얘랑 얘를 계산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요 놈을 지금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 사실 세워주면서 계산을 하는 게 맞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요 놈을 지금 이제 우리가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지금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요 놈이 과자, 요 놈이 사탕, 요 놈이 과자, 요 놈이 사탕. 됐지, 여기까지? 요 놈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2 곱하기 2 행렬 된 거야. 그러면 여기에 계산되려면 2 곱하기 1 행렬 와야 돼. 그래서 여기에 500원이 들어가면 여기에 800원이 들어가면서 자, 계산 들어가 보세요. 과자 계산했고 사탕 계산했지. 과자 계산하고 사탕이 계산된 겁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요 모양꼴이 지금 이제 태어나야 돼. 앞쪽에서 봐봐. 얘는 지금 이제 2 곱하기 1행렬이잖아. 그죠? 그런데 요 앞쪽에다가 내가 2 곱하기 1행렬 쓰게 되면 계산돼 안 돼? 안 되니까 얘는 버리는 케이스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아, 요 모양꼴이 태어나야 되는구나. 이 생각부터 해줘야지. 자, 근데 문제 보면 고소한 세트를 10개 살 거고 달콤한 세트를 몇 개 살 거야? 15개 살 거야. 그러면 고소한 세트를 10개 산다는 것은 요 놈도 10개 필요하고 요 놈도 10개 필요하지. 그지? 얘는 지금 15개가 필요하고요. 얘도 지금 15개 필요하니까 결국 계산 형태가 수평으로 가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가지고 계산해주면 결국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요 놈이 지금 이제 어떻게 바뀌어주는 게 맞다는 얘기야. 그래, 수평으로 어차피 계산돼야 돼. 그럼 봐. 여기서 지금 우리가 계산될 것은 그래, 고소한 세트는 몇 개 필요하다? 10개. 달콤한 세트는 15개가 필요해. 그럼 보세요. 달콤한 세트 과자 10개, 고소한 세트, 고소한 세트 과자 10개, 달콤한 세트 과자 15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동시에 고소한 세트에 있는 사탕, 달콤한 세트에 있는 사탕 이렇게 계산되면 맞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놈과 요놈 전부 다 연결시켜 버리면서 우리가 계산하면 되니까 굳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행렬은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여기다가 지금 이제 뭐가 적힌다? 5, 1, 2, 4가 적히고요. 요 뒤에 다시 뭐가 적혀? 500이랑 800이 적혀주면 되는 거니까 요 놈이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총 비용을 나타내는 행렬 되는 거고, 이걸 우리가 만약에 굳이 좀 계산한다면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보세요. 먼저 봐봐. 얘가 지금 뭐야? 고소한 세트의 과자지. 10개 필요해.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요놈과 요놈 계산하고 요놈과 요놈 계산할 거니까 결국 10 곱하기 5에다가 플러스 15 곱하기 2가 됩니다. 됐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보세요. 요놈과 요놈 지금 계산할 거야. 그지? 그러면 1 곱하기 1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4 곱하기 15가 되어주는 거 맞죠? 이렇게. 그럼 확인. 얘는 1 곱하기 2행렬이고 얘가 2 곱하기 2행렬이니까 1 곱하기 2행렬이 태어나는 거 맞죠? 여기다가 뭘 한다는 얘기야? 500이랑 800이 딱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보자. 그럼 봐. 얘가 지금 이제 뭐랑 곱해지는 거야? 얘랑 곱해져. 그런데 요놈이 지금 전체 뭐예요? 과자였지. 과자는 전체 얼마의 비용이 들어간다? 500원 비용 들어가니까 이거 두 개 곱해주면 전체 과자의 비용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 요놈이랑 요놈 곱해주는 거죠. 얘는 전체 사탕이야. 사탕의 비용 곱해주니까 두 개를 합쳐버리면 전체 비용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정답은 지금 이제 요 모양꼴을 찾으면 되겠네. 여기서 지금 정답을 보니까 몇 번 됩니까? 그래, 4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 문제 풀 때 또 중요한 것은 보기를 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파악하면서 문제를 푸는 것도 한 가지 요령이니까 그 생각 가지면서 문제를 접근하도록 합시다. 알겠죠?